박정희의 얼굴도 떠올랐다. 마음을 다잡을 수 없어 판술아재는 금강으로 내려갔다. 달빛이 강물에 고요히 흐르고 있었다. 하지만 어디에도 노인이 살만한 집은 보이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 밤이 깊어갈수록 불안감은 더 팽배해지기만 했다. 달래내 고개에서 겪었던 참사가 떠올랐다. 문득 오늘 수석 설계감리관을 찾아온 그 노인이 심상찮게 느껴졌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도 오늘 만난 대통령에게 보고할 수도 있었다는 아쉬움이 짓눌렀다. 아무래도 총감사관에게 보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자리에서 일어서려던 판술아재는 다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자신의 업무를 떠난 월권에 잘못하면 인신공세로 비칠 우려가 걱정됐다. 만약 무고라면 자신의 운명도 예측할 수 없었다. 아니 어쩌면 경부고속도로 공사를 지연시킨 총책임을 지고 감옥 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미치자 판술아재는 머리를 흔들었다. 고민과 번민 속에 밤을 꼬박 새웠다. 당일 오전 10시 5분 전 남쪽에서 건설해온 대우건설의 상판과 북쪽에서 연결할 현대건설의 마지막 상판 60m짜리 사장교의 거대한 구조물은 양방향에서 동시에 접안하도록 레일식 크레인에 이미 설치되어 있었다. 공사본부의 오토머신 드라이브실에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 10, 9, 5, 4, 3, 2, 1, GO! 마침내 거대한 상판이 남쪽과 북쪽에서 서서히 마주보며 움직이기 시작했다. 대낮인데도 한밤중처럼 고요한 침묵이 일시에 흘렀다. 오로지 레일을 굴러가는 바퀴 소리만 들렸다. 역사적인 광경을 지켜보던 판술아재는 현장의 어느 사람보다 긴장했다. 입술이 바짝 타들어갔다. 두 대의 크레인에 정착된 상판 구조물이 거리를 좁혀갈수록 판술아재의 심장박동수는 한계치까지 올라갔고 온몸에서 진땀이 솟아올랐다. 마침내 두 크레인이 도킹하고 상판의 조립이 시작됐다. 대형 보트 세워지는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다.
한참 후 크레인은 제각각의 방향으로 뒷걸음쳤다. 볼트 채워지는 소리가 어제 오후 현장 사무실을 찾아왔던 그 물에 젖은 노인의 비통한 호통 같았다. 판술아재는 무사히 상판 연결이 끝나도록 기도했다. 반면 또 한쪽의 의식에서 극심한 불안감이 회오리쳤다. 어제 오후 그 노인의 물에 젖은 형상이 피에 젖은 형상으로 변하는 착각에 빠졌다. 피를 뚝뚝 흘리며 그 노인이 두 눈을 부릅떴다. 네 이놈, 당장 멈추지 않고 못하는 거야. 꼭 피를 봐야 하겠다는 거야. 이제 남은 시간은 1분이다. 그 노인의 형체가 갑자기 무슨 괴물로 변했다. 입에서 피를 토하며 판술아재를 공격했다. 으아, 안 돼! 판술아재는 두 손으로 다가오는 괴물을 피하며 비명을 질렀다. 판술아재의 비명은 대낮의 고요를 깨뜨리고 울려 퍼졌다. 바로 그 순간 엄청난 경음이 천지를 흔들었다. 마치 고막 앞에서 수류탄이 터지는 폭발음 같았다. 그 경음은 채 1분도 걸리지 않았다. 상판 연결했던 부근은 순식간에 버섯구름 같은 하얀 먼지 안개로 휩싸였다. 그리고 아주 짧은 적막이 찾아왔다. 모든 것이 일시정지 화면이었다. 대교 아래 아마득한 곳에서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가늘게 들려오자 그때부터 다리 위에 서 있던 현장 인원들이 허둥지둥 움직이기 시작했다. 판술아재도 현장 인원과 함께 무분별하게 움직였지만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30초 동안 전혀 분별이 되지 않았다. 먼지 안개가 뒤덮였던 상판 구조물이 연결되어 길이 만들어져 있어야 할 곳이 뻥 뚫린 채 나타나자 조금 전 그 경음은 금강대교가 붕괴하는 소리였다는 것을 비로소 알아차렸다. 정신을 차린 판술아재의 눈앞 모든 것은 비스듬하거나 거꾸로 보였다. 가슴 뿌듯하게 했던 금강대교의 웅장한 모습은 일순간에 사라지고 엿가락처럼 휘고 너덜너덜 어지럽게 부서져 있었다. 금강대교 붕괴 얼마 후 금강대교 교각 아래 많은 배들이 운집했다. 인근의 배들이 모여든 이유는 어른 손바닥만한 황금 비늘을 찾기 위해서였다. 판술아재는 목격하지 못했지만 그 비늘은 잉어의 비늘이라거나 용의 비늘이라는 소문이 자자했다. 물론 몇 사람은 지금도 소유하고 있다고 했다. 3, 4번 교각 붕괴 사고 후 금강대교 붕괴 사고로 죽은 사람은 총 34명이며 이들을 추모하기 위해 금강휴게소 맞은편에 위령탑이 세워졌다. 하지만 사고로 죽은 사람들의 위령탑은 금강대교 붕괴가 아닌 경부고속도로 건설 중에 일어난 사고의 총희생자라고 당국과 언론은 보도했다. 또 많은 세월이 흘렀다. 김재규에 의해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다. 그 후 재일동포들의 안식 위해 1976년 10월 2일 만남의 광장에 망향의 동산이 조성되었고 망향의 동산에 위령탑과 희생자 묘역이 안치됐다. 금강대교 희생자 위령탑은 망향의 동산 위령탑에 의해 철저히 잊혀졌고 그 진실도 서서히 지워졌다. 그러나 아직도 금강대교 위령탑 뒤를 보면 어른 손바닥만한 비늘 자국이 희미하지만 남아있다. 비늘 자국은 인위적으로 조각된 것이 아니다. 금강대교를 떠받치던 암석의 조각 일부로 위령탑을 세웠기 때문이다. 이 비늘 자국과 암석의 굴절 각도를 3D로 재현해 보면 교각을 떠받치던 암석 속의 케이블은 대략 70평 정도의 규모였다고 지질학자들은 말했다. 더 불가사의한 것은 이 동굴이 집이라고 우겼던 물에 젖은 노인의 정체와 행방은 전혀 밝혀지지 않았다. 10년이 남았지만 승천했을 거라는 설이 유력했다.